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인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선배 GTQ포토샵 일 급 교재의 기출 유형 문제 사 회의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 하셔서 오른쪽에 단위를 픽셀로 하시고요. 사백, Height 오백, 칠십이 알지비 White로 맞춰주세요. Create에서 컨트롤 R 눌러서 눈금자 꺼내주시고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눌러서 예, 그리드 꺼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어, 오른쪽 그리드 맞춘 것처럼 왼쪽이 종이 시험지라면 백 픽셀씩 어, 자를 이용을 해서 그리드를 그리고 어, 시작을 하시면 어, 레이아웃을 아주 쉽게 맞출 수가 있겠습니다. 파일에 Save As 눌러 문서 밑에 GTQ 폴더인지 수험번호 빼기 성명 빼기 이인지 예, 맞춰놓고 저장을 하시고요. 일 급 빼기 사 번 열어서 필터 적용을 하겠습니다. 파일에 오픈 눌러 이미지 폴더요. 예, 거기서 일 급 빼기 사를 열어주세요. 전체 가지고 올게요. 컨트롤 A, 컨트롤 C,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해주시고요. 모서리에서 조금 작게 예, 출력 형태랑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대략 어, 내가 너비에 맞춘다 라고 생각하셔서 예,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정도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엔터 해주세요. 자, 거기에 crosshatch 필터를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필터에 이제 필터 갤러리에서 어, crosshatch, Brush Strokes의 crosshatch 필터 이렇게 누르고 오케이 해서 하나를 했고요. 그 다음 N은 일 급 빼기 오 번을 가지고 와서 노랑과 파랑 계열로 예, 보정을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파일에 오픈해서 일 급 빼기 오를 열어주시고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해서 그리드 좀 없앨게요. 지금 인형 두 개인데요. 어, 얘를 추출을 해서 가지고 와서 색깔 변형까지 해볼게요. 그럼 이 인형은 뭘로 추출해야지 좋을까? 저는 빠른 선택 tool로 해보겠습니다. 자, Quick Selection Tool 눌러서 오른쪽 대가로 왼쪽 대가로 브러쉬 사이즈 예, 조정하시고요. 간혹 Caps Lock 키가 켜 있다면 예, 이렇게 동그라미로 보이지 않고 더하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로 보인 상태에서 이렇게 후루룩 두 번만 예, 해주시면 되고요. 간혹 단추가 빠질 수가 있습니다. 단추가 잘 선택이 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저는 이 부분이 추가가 됐네요. 빼야 되는데 뺄 때는 Alt 키예요. Alt와 함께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해주시고요. 음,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하셔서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격자 그리드를 그리셨다면 참고하셔서 예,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이렇게 한 반 정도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까 예, 되지 싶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엔터 해주시고요. 거기에는 drop shadow가 들어갑니다. Drop shadow 하기 전에 먼저 색상 보정부터 하고 할게요. 노란색 보정부터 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노란색 모자를 예, 어, 먼저 선택을 하세요. 모자 부분만 선택하세요. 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모자만 선택해서 어, 색상 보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지 Adjustment의 Hue Saturation 하는 게 있고요. 아니면 하단에 Adjustment Layer의 Hue Saturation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오른쪽 부분은 수정이 불가 수정이 가능한 어, 보정이고요. 상단의 이미지의 Adjustment의 어, Hue Saturation은 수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 빠른 속도로 빨리 보정을 원한다면 어, 이 위 메뉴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는 일단 시험을 시간 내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보정으로 해볼게요. 이미지에 Adjustment의 Hue Saturation 누르시고요. 노란색 보정은 일단 Colorize 색상화 해주시고요. 노란색 쪽으로 가주세요. 노란색 쪽으로 예, 가셔서 saturation을 조금 높이시면 돼요. 예, saturation을 한 칠십 정도 이렇게 예, 높이시면 어, 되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lightness를 살짝, 살짝만요. 너무 과하게 높이시면 흰색 됩니다. 살짝 높이시면 예, 이렇게 노란색 되는 게 보입니다. 자, 오케이 해주시고요. 이제 빨간색 부분을 파란색으로 바꿀 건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건 기존 선택 영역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얘를 선택을 하시면 같이 잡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서는 해제해 주시고 하셔야 돼요. 컨트롤 D 해서 예, 해제해 주신 다음에 파란색으로 바꿀 왼쪽 모자만 선택하시고요. 이미지의 Adjustment에 Hue Saturation 해주세요. 여기선 똑같아요. Colorize 누른다. 파랑 계열로 예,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가주시고요. 아래쪽 부분을 saturation을 조금 높여주세요. 그럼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오케이 해서 해제는 컨트롤 D예요. 자, 이제 색상 보정됐다면 일 급 빼기 오를 예, drop shadow 해라라고 되어 있네요.
Drop shadow 할 layer 누르시고요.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해도 되고 하단에 에프엑스에 drop을 누르셔도 돼요. 눌러서 예, 칠십칠, 칠 정도, 각도는 구십에서 백이십 오케이 해주시면 drop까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일 급 빼기 육 번 이미지 가지고 와서 Layer Style Bevel and Emboss 적용을 하겠습니다. 파일에 오픈해서 파일에 오픈하셔서 일 급 빼기 육 가져와 주세요. 부엉이네요. 어, 그리드 잠깐 숨길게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눌러서 어, 여기서는 Magic Wand Tool이라고 해서 자동 선택 도구가 있습니다. 바깥쪽을 누르시면 선택이 되는데 지금, 지금 요, 어, 왼쪽 부분도 설-, 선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흰색과 비슷해서 그래요. 상단에 예, tolerance 부분의 수치를 조금 줄일게요. 십에 가깝게 줄여서 풀었다가 다시 눌러보세요. 그러면 내가 찍은 부분과 어, 거의 똑같은 색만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tolerance는 세 개 한 개치다라고 했습니다. 바깥을 다 선택한 다음에 반전할 거예요. 어, Select의 Inverse 또는 Shift Control I 눌러서 반전시키시고요. 걔만 Control C 하셔서 작업 파일로 와서 Control V, Control T 모서리에서 줄이시고요. 이렇게 예, 지금 지붕에 앉아있는 모습처럼 예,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게 이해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bevel을 입히는 거예요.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해도 되고 하단에 에프엑스 눌러서 bevel 눌러도 돼요. 그래서 bevel 볼록이 오른쪽 이렇게 볼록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해서 일 급 빼기 육까지 했고요. 이제는 shape를 넣을게요. 장식 모양 음, 먼저 넣고 꽃 모양을 나중에 할 건데요. 지금 가만히 그 장식 모양을 봐주세요. 장식 모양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왜곡 어, 시키는 예, 방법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 Custom Shape Tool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예, 옵션이 Shape인지 봐주세요. Fill 아무거나 Stroke None입니다. None 해주시고요. 오른쪽 Custom Shape 역삼각형 눌러서 이런 장식 모양은 Ornament에 있습니다. Ornament에 보시면 예, 이런 장식 어디 있을까요? 중간에 사각형이 들어가 있고요. 얘가 되겠네요. 더블 클릭해서 중간에다가 인형과 인형 사이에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자마자 씨씨 육육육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썸네일 눌러서 한영키 잘 보시고 씨씨 육육육육은 씨 육십육으로 입력을 하셔도 돼요. 오케이 해서 장식 모양 했고요. Inner Shadow까지 해주세요. 에프엑스 하단에 눌러서 Inner Shadow 눌러서 음, 내부 광선 효과예요. 오케이 해주시고 얘가 이제 뒤틀어져 있습니다. 컨트롤 T 한번 해주시고요. 예, 어, 컨트롤 키와 함께 안쪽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Distort가 있습니다. Distort는 왜곡이에요. 얘를 눌러서 왼쪽 하단 부분을 올려요. 예, 이런 식으로 얘도 살짝 올려요. 예, 이런 식으로 살짝 왜곡 해주시면 돼요. 그게 컨트롤 T 하셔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왜곡이다. 엔터. 오케이 해주시면 이동 tool 눌러볼게요. 빈 공간 눌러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꽃 모양 예, 해보도록 할게요. Custom Shape Tool 눌러서 상단 예, 역삼각형 눌러주시고요. 저런 꽃 모양도 어, Shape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Shape 있죠? 얘를 눌러요. 예, 더블 클릭 해서 왼쪽 부분부터 할게요. 왼쪽에서 살짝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래그 하자마자 색상을 넣어줄게요. 씨씨 육육영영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씨 육십 또는 씨씨 육육영영 하셔도 되고요. 오케이. 이동 tool 눌러서 어, 이미지가 회전이 되어 있지요. Shape이 컨트롤 T에서 예, 이렇게 회전 예, 시켜서 출력 형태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크기 조정해 주세요. 그래서 엔터 해주시고요. 어, 네. 그리고 거기에 어, Layer Style이 Bevel and Emboss가 있습니다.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bevel, 볼록이 예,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오케이. 이동 tool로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동 tool인 상태에서 Alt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컨트롤 J. 현재 layer를 복사하는 거예요. 복사한 다음에 컨트롤 T 하자마자 얘를 데리고 가요. 겹쳐져 있으니까 어차피 데리고 와도 컨트롤 T에도 늘려야 되기 때문에 복제함과 동시에 예, 이동하면서 예, 이렇게 크기 변형까지 해주려고 저는 컨트롤 J로 한번 해봤고요.
엔터 하시자마자 색상을 변경해 주세요. 육삼삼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육육삼삼삼삼이 육삼삼 오케이. 그러면 bevel은 이미 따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글씨를 쓸게요. 타입 tool 눌러서 빈 공간 눌러주시고요. 음, 왼쪽 정렬로 하겠습니다. 예, one day. 대소문자 구분하셔서 예, one day enter C L A S S 컨트롤 A 어, 전체 선택해 주시고요. Arial이에요. Arial Regular고요. 칠십입니다. 색상은 Gradient Overlay에 Stroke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컨트롤 엔터나 이동 tool 살짝 눌러주세요. 지금 여기는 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얘는 좁은데 얘는 엄청 넓어요. 우리가 여기서는 줄간까지 조금 조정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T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시고 어, 오른쪽 Properties 패널 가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T에도 나와요. 그래서 어, Arial이고요. 칠십이고요. 이 줄간격은 여러분들이 이 숫자를 눌러보는 거예요. 비슷한 형태의 줄간격으로 하시면 되니까 저는 지금 줄간격을 한 육십 정도 했고요. 칠십이도 괜찮아요. 이 글씨 사이즈가 지금 칠십이이기 때문에 그 텍스트 크기랑 비슷하게 줄간격을 맞춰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가운데 맞춤이죠. 가운데 맞춤 눌러서 이동 tool 해서 얘 살짝 데리고 와요. 그런데 먼저 어, Gradient Overlay와 Stroke부터 먼저 하고 할게요. 에프엑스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Gradient Overlay 눌러주세요. 어, 편집창을 눌러 좌측 하단에 에프씨 구, 에프에프씨씨 구구예요. 그게 에프씨 구다. 우측 하단 육삼공, 육육삼삼영영, 오케이, 오케이 해서 쇽 보시면 위에 갈색, 아래쪽에 주황 비슷합니다. 얘는 됐어요. 그리고 거기에 stroke 들어가 있습니다. 이의 흰색이에요. Stroke 영어 눌러서 사이즈 인치 보시고요. Position outside 흰색. 오케이. 오케이 해서 흰색 stroke. 이런 drop shadow 안 했습니다. 에프엑스를 추가하려면 그냥 회색을 누르든 하단에 에프엑스에 drop 이렇게 해주시면 총 세 개가 추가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Create Warped Text가 들어갑니다. 음, 왼쪽에 T자 썸네일 누르시면 요 share 뒤에 있어요. 색깔 오른쪽에 있는데 저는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상단에 타입에 warp text랑 똑같다. 그런데 이런 모양은 살짝 웨이브가 졌다고 flag는 아니에요. 왼쪽은 아래쪽이 좀 넓고 위가 좀 좁고 어, 이렇습니다. 이런 애들은 우리가 이제 웨이브라고 합니다. 웨이브 효과인데 이 플러스 웨이브가 아니라 마이너스 웨이브로 해서 왼쪽 원자가 올라가고 C자가 크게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동 tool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맞춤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수시로 계속 저장, 저장했었어야 돼요. 다 했다 라고 하시면 이제 최종 원본 크기의 JPG 먼저 저장을 할게요. 파일에 Save As 하셔도 되고요. Export에 Save for Web 하셔도 똑같습니다. 여기선 Save As로 할게요. 문서 밑에 GTQ 밑에 하단에 파일 형식 눌렀을 때 JPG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Save Copy 그냥 하셔라 라고 했습니다. 파일 형식을 JPG, 첫 번째 JPG, 그리고 요 카피자 앞에 있는 것까지 정확하게 지워주세요. JPG 옵션 high OK 해서 one size JPG 만드셨다면 이미지에 이미지 사이즈 눌러서 오른쪽 단위가 픽셀인지 영을 하나 지웠고요. 사십, 오십 오케이. 작게 나오면 파일에 save 해주세요. 무언가 중간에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컨트롤 Z로 되돌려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피에스디는 끝날 때까지 예, 끄지 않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무언가 잘못되면 컨트롤 Z나 history 패널에서 그 아래쪽에 있었던 걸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클릭을 하시면 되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요 없는 파일들은 이렇게 다 예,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하고 꼭 종료해 주세요. 너무 많은 이미지가 열려 있으면 얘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